그래서 선생님이 추천하는 문제풀이 코스. 보통 학생들이 요게 보이면 이걸 먼저 풀거든요. No, 그게 아니라 이게 보이면 습관처럼 진수의 범위를 먼저 체크합니다. 왜냐고 물어보시면 보통 요거 풀 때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그러면은 이걸 먼저 푼 사람들은요, 이걸 막 풀어. 그래서 막 산 넘고 물 넘어서 문제를 막 풀다 답이 나오면 너무 기쁜 나머지 이걸 답지에 그대로 써버린단 말이야. 이걸 풀기 스타트했을 때에는 진수의 범위 확인해야지. 이거 끝나고 진수의 범위 확인해야지. 하지만 그 끝나고 나서는 그 사실을 잊어버리는 거지. 그런 경우 없습니까? 내가 A도 해야 되고 B도 해야 되고 C도 해야 되는데 꼭 뭐 시험 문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A를 하고 좀 이따 끝나고 나서 저것도 해야지라고 생각했어. 근데 여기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어느 순간 잊어버린 거죠. 아, 이런 것도 다 선생님. <laughs> 스마트폰으로 지금 이제 스마트폰이 뭐 일상생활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잖아요. 스마트폰으로 뭐 예를 들는 거지. 아, 내가 스케줄표를 열어가지고 내일 스케줄을 확인해야지 하고 스마트폰을 딱 켰어. 근데 카톡이 띄고 와 있어. 카톡을 가지고 눌러서 뭔가를 하고 있어. 답변도 보내고. 그리고 그 상태에서 스마트폰 닫는 거지. <laughs> 왜? 내가 아까 스케줄표 확인해야 한다는 사실 자체를 이걸 열어서 다른 쪽으로 하다 보니까 잊어버린 겁니다. 근데 이게 시험에서도 그런 일이 비일비재해. 근데 그 중에서 로그 방정식 부등식은 진수의 범위 확인하는 게 필수고, 그 중에서 대부분의 수능 문제는 진수의 범위 체크하지 않으면 답을 틀리게 만듭니다. 인위적으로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풀다가 카톡 답변 보내는 요것을 갖다가 하는 것에 몰입해서 어느 순간 스케줄 확인하는 거 깜빡하지 않게 되려면 먼저 심플하게 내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를 체크하고 그 다음에 시간이 많이 걸린 덩어리들을 쭉 하는 겁니다. 답이 나왔어요. 근데 이미 풀어놨던 게 있잖아. 일단 보면서 아, 맞다. 그렇지. 이렇게 하는 거야. 자, 이렇게 해서 매년 설명을 하거든. 매년. 모의고사 보면 또 틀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 없어요. 모의고사에서 틀리면서 아, 내가 정말 다시는 틀리면 안 되지 하면서 마음을 다잡으면 수능 당일날은 안 틀리게 돼 있습니다. 선생님 올해도 한번 지켜볼 겁니다. 알겠어요?